야리까? 아, 이시계. 가, 가리, 가리비야 이게?
아니고 이게 조개.
성게알이에요. 성게. 한국은 가츠오를 생선 먹이로 다시 먹어요. 던져줘.
음. 된장국과 꽃게가 들어간 거랑.
깨소금, 깨소금 해야 돼. 그렇게.
음.
검정깨.
오.
검정깨 이게 더 맛있어.
그래, 그래.
괜찮을 거야.
응.
두 개나
낫또 종류가 진짜 많네.
이거 이거 아닌데.
얘 짐을 율리아 짐을
글로 다 옮겼어. 그 다음에 아침에 일요일 아침에 연미사 드리러 올 때 가져오라고.
얼로 아.
가져놓고, 음.
있어. 어.
이게 약간 오징어 씹히는 맛에 명란 맛인데 치즈가 있는 거네.
스시에도 있어. 알이 알, 알.
음. 청어 알.
청알. 응.
언제 먹는 거라고?
정월, 정월, 또 설날, 설날.
설날.